오늘 말씀은 사사기 11장 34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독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둡니다. 입다가 집에 왔을 때 하나뿐인 딸이 아버지의 승리를 축하하며 맞으러 나왔습니다. 승리의 기쁨이 절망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입다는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엄청난 서원을 했습니다. 저를 이기게 하시면 이기고 돌아올 때 문에서 나오는 것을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꼼짝없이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딸을 번제로 드려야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입다는 자기 옷을 찢으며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입다의 딸은 의연하게 자신의 기구한 처지를 받아들입니다. 딸의 부탁대로 2달의 통곡 시간을 지내게 한 뒤 입다는 자신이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입다가 정말 자신의 딸을 번제로 드렸을까요? 어떤 학자들은 입다의 딸이 번제로 바쳐진 것이 아니라 평생 처녀로 성전에 봉사하는 일을 위해 바쳐졌다고 해석합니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을 헌신의 의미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석했을 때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딸이 환영하러 나온 것을 보고 절규하는 입다의 모습이나 입다의 딸이 2달의 유예 기간을 요청한 것이나 해마다 입다의 딸을 위해 애곡했다는 것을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번제로 드렸다고 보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그러면 입다는 도대체 왜 자신의 서원을 취소하지 않았을까요? 정확한 이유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가 애초에 하나님께 서원한 이유를 생각해 본다면 대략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다는 승리를 원했던 만큼이나 그 승리를 잃어버리기가 싫었을 것입니다. 승리로 얻은 것들을 포기하기가 싫은 것입니다. 만약 협상에서 한쪽에서 약속한 것을 이행하지 않는다면 그 협상은 무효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입다는 자신이 서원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승리를 빼앗아 갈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입다는 서원을 돌이킬 수 없다고 말합니다. 율법에는 서원을 했다가 형편이 되지 않을 때 그 서원을 돌이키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원을 취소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했던 일은 아닙니다.
입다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엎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다는 자신의 어리석음과 잘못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하나뿐인 딸을 구하기 위해 어떤 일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비극이 도대체 왜 일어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입다는 하나님을 몰랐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니까 이방 민족들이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보고 배우고 따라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괜찮을까요? 세상 문화는 우리를 오염시키고 우리가 아는 진리를 왜곡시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잘못 섬기게 만듭니다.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세상의 문화에 노출되어 살고 있습니다. 잘못된 지식들과 타락한 가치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귀에 솔깃한 이야기들, 자극적인 볼거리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완전히 잘못된 것이 아니더라도 교묘하게 조금씩 다른 것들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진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입다의 경우처럼 성경의 진리보다 세상의 거짓된 것들이 훨씬 더 쉽게 우리 안으로 들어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지식을 채우지 않으면, 진리로 무장하지 않으면 세상에 가득한 온갖 거짓들로부터 영향을 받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진리가 아닌 거짓에 속아서 가치 없는 헛된 것을 위해 인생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엉뚱한 것을 쫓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멀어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무엇을 위해 시간을 쓰며 어디에 에너지를 쏟고 계십니까? 당신은 지금처럼 이렇게 살아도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